안녕하세요. 플리마켓 봉사 동아리 봉봉입니다. 봉봉은 Buying can be another way of giving 이라는 슬로건을 통해 부원들이 직접 수공예품을 제작해 판매한 수익금 전액을 기부합니다. 봉봉은 플리마켓을 통해 구매자들이 일상 속의 기부를 실천하도록 돕습니다. 저희 봄 플리마켓은 Viva Spring, 봄 빈티지에 물들다라는 컨셉으로 진행이 되었고, 오른쪽에서는 저희가 직접 제작한 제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름 플리마켓은 Chilly Summer이라는 컨셉으로 진행이 되었으며, 왼쪽에는 저희가 white and black 컨셉으로 진행한 컬러 팔레트와 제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을 플리마켓은 Falling into Fall, 가을의 우아함에 빠지다라는 컨셉으로 피렌체의 색감에서 영감을 받아 가을 플리마켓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겨울 플리마켓은 눈에 뽀송뽀송한 하얀색과 겨울의 색감을 드러내는 파랑색을 혼합해 Bunny's Snowy Winter이라는 컨셉 아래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네 차례의 플리마켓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각각 봄, 여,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저희는 학교에서 플리마켓을 하시는 모습을 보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플리마켓을 통해 오십 명의 활동 부원이 참여를 했었고 삼백사십만 원의 수익금을 낼 수 있었으며 이 과정에서 구백 명의 구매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과정에서 구매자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누구든 언제든 얼마든 기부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비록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이 천 원에서 만 원 사이의 값싼 제품이지만 구매자들은 이러한 제품 구매를 통해서도 충분히 일상 속에서 쉽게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구매 과정에서 느꼈을 것입니다. 저희는 가양사 종합복지관에 기부를 하고 있으며 해당 사진은 일 학기 기부식의 모습입니다. 저희는 이 학기 수익금을 일월 중에 기부식을 열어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저희의 이러한 기부 형태는 에스디지 삼 번 목표, 모든 연령층의 건강 보장과 복지 증진과 맞닿아 있습니다. 저희의 기부금은 가양사 종합복지관에서 기부를 통해 소외계층에게 복지를 더욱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복지 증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러한 단순 수익금 전달에 넘어가서 때로는 원데이 클래스를 복지관에서 경제생활, 경제적으로 문화생활이 어려우신 청소년과 이주 여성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기부가 좀 더 실질적인 봉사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활동을 연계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을 플리마켓의 소감입니다. 가을 플리마켓에서 활동한 부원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공예품 만들기로 기부를 할 수 있는 뿌듯한 경험을 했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재능 기부를 통해 기부 문화를 선도해 나갈 수 있는 인재를 배양하고 있고, 졸업 후에 그리고 사회에 진출한 후에도 이러한 참여 부원들이 이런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기대합니다. 또 저희가 정의한 사회 문제로는 한국 국내 기부 문화가 아직 충분히 형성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한국에서 기부란 삶이 안정된 후에 할 수 있는 것으로 인식이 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 특히 대학생, 청년에게 기부란 무척 동떨어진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계층과 구매자를 타깃함으로써 이러한 청년들이 기부는 일상 속에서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상 봉봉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Buying can be another way of giving을 일상 속에서 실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